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책방 브이로그 2탄 입니다. 오늘은 디저트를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제 사장님을 잠시 불러왔는데요.
네.
<laughs> 이제 어떻게 해서 좀 베이커리를 그래도 이런 걸 해봐야겠다. 그리고 그런 메뉴들을 어떤 기준으로 좀 선정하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책만 팔아서는 운영이 어렵기 때문에 처음에 책방 창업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책방에서 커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플러스 알파가 될 것들을 되게 많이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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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중 하나가 디저트였고, 일단은 남들과는 좀 더 차별성을 갖고 책방이 만약에 안 되더라도 어떻게 이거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 다른 한 2중, 3중의 안전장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해서 배우게 된 게 이제 제과
음, 음.
기술이었습니다.
근데 직접 제과 제빵을 하신 것, 뭐 자격증을 따거나 이러신 건 아니죠?
학원을 다녔는데요.
어,
그 몇 그램, 몇 그램 이렇게 외워서 약간 기계적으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음,
그냥 학원은 더 이상 안 갔어요. 안 받는 것 같아서.
음, 음,
대신 엄청 비싼 오븐을
음,
저희 집 거실에다가 설치를 하고 집에 아이 베이킹 공장을 차렸습니다.
음, 음. 그럼 지금 제가 케이크나 사실 에그타르트도 있고 브라우니도 있는데 일단은 사장님께 이게 비닐 포장된 그 개별적인 것만 좀 보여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래서 좀 일단 쿠키 종류부터 한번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거 책방 브이로그 맞죠?
네.
<laughs> 이게는 일단 르뱅 쿠키예요.
네. 네, 한번 손으로 들고 보여주세요, 사장님.
네, 저희 책방에서 팔고 있는 디저트 중에 이제 르뱅 쿠키인데, 하나는 그냥 일반 르뱅 쿠키라서 안에 다크 초코랑 그 다음에 밀크 초코가 들어가 있고, 전 처리를 직접 여기서 한 호두랑 피칸이 들어가 있고요.
네. 아, 음, 음. 피칸.
네, 이거는 이제 르뱅 쿠키에다가 그 다음에 말차
음,
가루가 들어간 말차 르뱅 쿠키입니다.
음,
그래서 요 두 개는 저희가 주력으로 좀 밀고 있고요.
음,
20분이면은 다 하죠?
음,
20분 잡으면은 가능합니다. 왜냐면 굽는 시간이 10분 정도 걸리고 포장까지 해서 직접 손님한테 나가기 위해서는 좀 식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다 베이킹을 하고 식혀서 포장까지 한다고 했을 때는 한 90분 정도 저는 걸립니다.
음, 음. 어. 위드위로의 쿠키의 가장 자랑은 뭘까요?
저희 비정제 설탕 쓰고요. 이거는 다른 업장도 다 똑같겠지만 기본적으로
음,
그 호두랑 피칸 같은 거를 그냥 이제 재료로 들어가면은 되게 써요. 나서 그래서 물에 이렇게 한번 데쳐가지고 오븐에다가 다시 구우면은 되게 고소한 맛이 이렇게 올라가고.
살짝 제가 이용해서 앵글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게 아몬드 휘낭시에 무화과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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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화과 신앙시에입니다.
무화과 요거는 뭐죠?
크림치즈 무화과 신앙시에.
아, 크림치즈.
네,
크림치즈가 이게 치즈인가요?
네,
그다음에 이게 그냥 일반 휘낭시.
일반 가장 기본적인 신앙시에입니다.
이 네 가지 중에서 좀 만들기 가장 까다로운 휘낭시에가 있을까요?
네.
혹시?
가장 까다로운 거는 크림치즈 무화과 <laughs> 크림치즈가 들어간 게
크림치즈. 왜 그럴까요?
일단 재료가 많이 들어갔기도 하고요.
많이 들어가고.
그 모양이 예쁘게 나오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때 좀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그것 때문에 배꼽이라고 하나요?
음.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야 예쁜데 그렇지 않아가지고 좀 애를 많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
음. <clears throat> 음. 음. 가장 좀 잘 나가는 휘낭시에가 이 중에 뭐가 있을까요?
일단 제일 잘 나가는 건 기본적인 신앙시에가 제가 제일 많이 만들고 많이 나가는데 그냥 책 사시거나 아니면 커피 사실 때 제가 막 서비스로 막 드리는 편이라서 다른 것보다 이렇게 제가 많이 만들어 놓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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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외에 잘 나가는 거는 이제 무화과가 제일 잘 나가요.
무화과. 음.
또 무화과를 직접 또 무화과도 전처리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 달콤한 무화과를 만들어 가지고 직접 이렇게 제가 집어 넣는데 손님들이 그거를 아셔가지고 좀 많이 사가시는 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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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좀 그런 것도 궁금하거든요.
네, 많죠.
언젠가는 꼭 한번 좀 이거는 시도해보고 싶다 이런 디저트 있으실까요?
많죠. 지금 일단 저희가 거의 한 10종, 세부적으로 따지면 10종 정도 디저트를 만들고 있는데, 다쿠아즈 머랭 들어간 계란 흰자에다가 네, 다쿠아즈를 구워를 봤는데, 아, 그게 모양 만드는 게 되게 힘들고, 직접 굽고 그 위에 중간에 크림을 넣고 이렇게 해서 상품화하는 게 좀 되게 어려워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은데 쉽게 엄두가 안 나는 거고, 개인적으로 해보고 싶은 거는 작년 연말에 제누아즈를 했는데 한 번은 이제 성공을 하고 한 번은 실패를 하고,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카스테라에다가 이제 우유 먹는 거랑 너무 비슷해서 맛있더라고요.
다쿠아즈. 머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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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올해 연말에 딸기가 다시 겨울에 나오면은 제누아즈랑 딸기랑 해서 뭔가를 좀 만들어 보지 않을까.
음. 음.
그거는 레시피도 사실 작년에 해서 괜찮았던 레시피를 지금 갖고 있는데 오븐 조절을 온도를 어떻게 세팅을 해서 몇 분 하냐 요게 제일 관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만 잘 잡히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아마 힘들긴 하겠죠.
여러분 들으셨죠? <laughs> 연말에 위드위로 오시면은 만약에 케이크를 그때 사장님이 만들고 계시다면 연말 케이크로 꼭 홀케이크 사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위드위로에서 7월에 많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잖아요.
아, 네.
네.
좀,
낭독회도 두 개가 문보영 시인님, 이소호 시인님 준비되어 있고요. 저희 북큐레이팅도 계속 진행될 예정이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요.
네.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어떤 시간을 만들어 드리겠다. 우리 위드위로에서.
낭독회 때 오시면은 휘낭시에 그냥 뿌리겠습니다.
휘낭시에 뿌리겠다, 여러분.
네, 그냥 네.
네, 좋습니다. 다음은 또 다른 재밌는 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책 소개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죠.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책 소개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인사해주세요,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되게 부끄럽네요.
우리 위드위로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